안녕하세요. 종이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짜잔! 이런 레전더러 블래이드 팽이를 접어보도록 할 거예요. 돌려볼게요. 네. 잘 도네. 자, 이 팽이를 접기 위해선 색종이 3장이 필요해요. 저는 주, 빨주, 노, 초를 준비했어요. 가장 먼저 주를 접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가장 먼저 네모 접기를 해줍니다. 펴주고 반대로 네모 접기를 해주세요. 펴주고 대문 접기를 해주시고요. 반대쪽도 대문 접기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 꼭지점을 벌려서 중심선까지 가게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 그리고 얘를 눌러서 이런 모양을 만들고 반대쪽도 벌리고 반대쪽도 벌려서 눌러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자, 그리고 이 구멍 여기를 이렇게 하고 눌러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접고 이렇게 눌러서 접고 세 번째도 벌리고 눌러서 접고 마지막 여기도 벌려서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얘를 중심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군데 다 똑같이. 팽이 접는 건 근데 엄청나게 힘들 수 있습니다. 왜냐면 세모 접기가 엄청 많이 쓰거든요. 자, 이렇게 네 군데 다 중심선에 맞춰서 접고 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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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주세요. 그리고 얘를 벌려서 중심선에 맞춰 접어주세요. 학접기 할 때 나왔던 거죠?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벌리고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것 똑같이 중심선에 맞춰서 얘도 접어주시고요. 마지막 한 군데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자, 그리고 얘를 한번 중심선에 맞춰서 이렇게 벌려서 접고 얘도 각도 맞춰야 돼요. 이렇게 네 군데를 다 각도 맞춰서 접고 이 뾰족한 부분을 이렇게 모아서 접어주세요. 접고 얘도 모아서 접고 얘도 모아서 접고 얘도 모아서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 그러면 프레임 완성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초가 아니고 노로 초록색 부분을 접을 거예요. 자, 가장 먼저 세모 접기를 해줍니다. 펴주고 반대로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펴주고 네모 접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펴주고 반대로 네모 접기를 해주세요. 얘도 펴주고 방석 접기를 해줍니다. 방석 접기를 해주고 얘도 해주고 얘도 해주세요. 자, 그리고 뒤집어서 한 번 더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또 뒤집어서 또 한 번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어때요? 정말 힘들죠? 자, 그리고 또 뒤집어서 또 방석 접기 하는 게 아니고 세모 모아서 벌려서 접으세요. 자, 네 군데 다 벌려서 접고 아까 접었던 프레임을 가져와서 여기 연한 주황색 안에 구멍이 있죠? 이 구멍 사이에 얘를 이렇게 집어넣고 반대쪽도 이렇게 집어넣고 여기도 얘를 벌려서 이렇게 집어넣고 마지막 한 군데도 벌려서 이렇게 집어넣어 주세요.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여기 손잡이 부분 만들어 볼게요. 자, 손잡이는 초록색으로 가장 먼저 네모 접기를 해주세요. 펴주고 반대로 네모 접기 해주고 펴주고 세모 접기 해주세요. 펴주고 여기도 세모 접기 자, 해주세요. 그리고 펴주고 중심선에 맞춰서 접을 건데 방석 접기를 할 건데 여기 약간 띄운 거 보이시나요? 가운데 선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약간 3mm는 요 정도 띄워서 접어주세요. 보이시나요? 자, 그리고 반대쪽도 3mm 정도 띄워서 이 정도라 했죠? 자, 그리고 이 반대쪽도 3mm 요 정도, 그 마지막 여기도 3mm 띄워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접을 건데 여기는 2mm 정도 띄워서 접을 건데 가운데 이 부분이랑 또 딱 안 맞은 거 보이시나요? 자, 여기랑 여기는 뭉툭해져 있고 가운데 선에서 1mm 정도, 바깥 면으론 2mm 이렇게 띄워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접을 건데 여기는 여기 중심선 부분이 3mm, 가운데 부분이 중심선까지 다 가도록 이렇게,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꾹꾹 눌러서 접고 그 반대쪽도 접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세모로 반을 한번 접어주시고요. 펴주고 반대로 반을 한번 접어주세요. 그리고 펴주고 뒤집어서 이제 잘 보세요. 얘를 잡고 요 세모로 반 접었던 부분 있잖아요. 얘를 그대로 접고 얘를 이렇게 손가락에 힘주고 그대로 모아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다시 한번 이렇게 돼 있었는데 손가락에 힘을 꽉 줘야 돼요. 힘을 꽉 주고 쫙 이렇게 모으면 이런 모양이 되죠. 자, 그리고 아까 접었던 얘를 가지고 와서 여기 구멍 안에 얘를 집어넣고 야, 자, 얘도 요 구멍 안에 이렇게 집어넣고 세 번째도 집어넣고 마지막 네 군데 이렇게 집어넣어 주세요. 자, 그러면 레전더러 블레이드 팽이 완성! 엄청 힘들으셨죠? 자, 새로 접은 얘를 한번 돌려볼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